나눔재단 이제 취재도 담당하고 있는 신승민 서포터즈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씨제이 나눔재단에서 그 기부 캠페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홍석기라고 합니다.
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캠페인은 지금 현재 무엇인가요, 지금?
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도서산간 지역, 이제 겨울방학을 맞아 이제 도서산간 지역의 아동들에게 이제 특별한 한 끼를 선물하기 위한 한 끼에 울림 기부 캠페인이 지금 준비 중이고요. 레이먼 킴 셰프님이 이제 참여해 주셔가지고 메뉴 개발도 같이 해주시고, 저희 씨제이 프레시웨이 계열사에서도 이제 협조를 해주셔서 저희 메뉴 개발에 있어서 이제 밀키트화 하는데 좀 도움을 주셨고요.
네, 알고 있습니다.
상품 개발 쪽 팀에서도 이제 메뉴를 이제 밀키트화 시켜가지고 지역아동센터에 전달드릴 수 있게 이제 개발하는데 좀 협조를 해주셨고요. 저희는 가장 큰 장점은 플랫폼이라는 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저희 씨제이 도너스 캠프라는 플랫폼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, 아, 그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기부자와 이제 그 지역아동센터의 만남을 이제 연계하는 그 플랫폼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고요. 이천오 년부터 저희가 좀 시작을 했다 보니까 이 데이터가 그 회원 데이터가 계속 쌓이잖아요. 그게 좀 저희의 가장 큰 자산이자 다른 기업재단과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이제 기부를 해주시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일단 먼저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앞으로도 기부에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아직 기부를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기부를 좀 시작해 보시고, 저희 말고도 다른 단체들도 되게 프로세스가 관리 체계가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대형 엔지오나 이런 것들은 투명성 있게 이제 관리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믿고 기부에 참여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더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일단은 저희 임직원들의 기부율, 기부 참여를 좀 어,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 임직원분들 대상으로 정기 기부 캠페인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저희가 또 기부 키오스크라는 게 또 생겼어요. 저희도. 그래서 각 계열사 사업별로 이제 기부 키오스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임직원분들이 가셔가지고 사원증 태그를 통해서 어, 급여 공제로 이제 기부를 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올해 생겼거든요. 근데 내년에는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안정화를 시키고 기부 금액을 좀 기부 문화를 활성화하는데 캠페인을 좀 하고 싶고, 대중 대상으로 하는 캠페인은 사실 저희가 그 씨제이원이랑 하는 캠페인밖에 없어요. 근데 어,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정 시점에 맞춰서 이제 겨울에 이제 캠페인이 진행이 되었었는데, 내년에는 이제 연간으로 좀 해서 매월 매월 좀 다른 테마로 해서 씨제이원 대중연계 캠-, 기부 캠페인을 좀 진행을 해보고 싶습니다.
혹시 뭐 기억에 남는 캠페인? 그 가장 뜻깊었거나 안 그러면 뭐 에피소드나 뭐 자유롭게 마지막 한번 말씀해 주고 싶거든요.
가장 기억에 남는 캠페인은 저희, 저희가 시월에 이제 중순에 레이먼 킴님이랑 같이 이제 도서산간 지역의 센터에 가서 직접 이렇게 저희가 지원을 할 그 식품들을 이제 영상 촬영하면서 애들한테 이제 지역아동센터 아동들한테 만들어주고 왔거든요. 그때가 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이번에 캠페인 때는 저희가 그 아이들한테 설문조사를 했을 때 일 위가 스테이크였고 이 위가 이제 마라탕이었어요. 근데 마라탕을 먹으려면은 애들이 이제 버스를 타고 한 시간 이상을 나가야 된대요, 시내로. 배달도 뭐 만 원 이상 <laughs> 배달비로 추가를 해야지 배달이 되고, 네, 그런 걸 보면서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것들이 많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
네, 어, 일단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고요. 이렇게 너무 열심히 어, 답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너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